안녕하세요. 이곳은 무중력TV입니다. 무중력의 뜻은 무명의 이웃을 위한 중보기도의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중력이 사라진 듯 세상의 무게에서 잠시 벗어나는 공간, 누군가의 짐을 함께 들어주는 작은 기도의 공간입니다. 혹시 지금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아픔이 있으신가요? 말없이 흘린 눈물과 꾹꾹 눌러 담은 한숨이 있으신가요? 무중력TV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름 없이 빛 없이 살아가는 무명의 이웃들, 지금 이 순간 당신을 위해 함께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시간, 이 공간, 이 영상을 통해 주님의 도우심을 찾고 있는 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 이 기도를 듣고 있는 그 사람은 수많은 이들 속에서 조용히 눈물 흘리는 단 한 사람입니다. 어떤 이름으로 불리지 않아도, 또 어떤 칭찬이나 명예를 받지 않아도 주님은 그 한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지금 그의 삶이 어둠 속에 갇힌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상처와 외로움으로 무거워져 있다 해도 주님의 손길은 거기까지 닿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 지금 그 마음 안에 있는 두려움과 자책, 혼란과 불안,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소서. 어디에도 말하지 못한 그 고통을 이 기도를 통해 주님께 토로하게 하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 작은 숨결처럼 들릴지라도 그의 기도와 탄식이 하늘에 다 응답되게 하소서. 주님, 이 기도는 단지 말이 아니라 당신의 사랑이 흘러가는 통로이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사람에게 주님의 위로가 강처럼 흐르게 하시고 어깨 위 짐을 주님께 맡기게 하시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기억하시고 주님이 붙드시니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무중력처럼 잠시나마 세상의 무게에서 벗어나 오직 주님의 품 안에서 안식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픔을 지나 회복으로, 눈물을 지나 기쁨으로, 무너짐을 지나 다시 세워지는 그 복된 걸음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자신을 위해 울던 그가 또 다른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가 또 다른 생명을 살리는 은혜의 연결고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해 주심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고 싶은 제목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또 댓글을 통해서 서로를 위해 기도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중에서 하나를 골라 함께 기도하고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